자, 듀얼 스크린이 왔습니다. 여기서 뮤직을 틀어볼게요. 응? 뮤직은 어디 있나요? 네, 여기 있네요. 제가 휴대폰을 잘 만질 줄 몰라요.
아니, 그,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, 이거 이름하고 그 소감만 얘기해 주시고, 그냥 간단하게 하세요.
아니, 일단 자, 이쪽에서는 이제 음악을 플레이 하고요.
음.
이쪽에서 이렇게 카톡을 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
아니, 음악을 이쪽에서 틀고, 시끄럽다. 꺼봐라.
Without you, my friend, and I'll tell
<laughs> 아니, 음악 끄라고.
<laughs> 좀 짱난다.
<laughs> 아니, 음악을 여기서 틀고 카톡은 못해요?
아니, 그렇게 해도 되지.
어,
근데 이쪽에는 이제 왼쪽 편이니까 <laughs> 불편해가지고.
어.
내, 어차피 내 휴대폰이잖아.
아니, 어, 이쪽에서 음악 틀고 카톡 할 수 있잖아요. 지금 해봐, 틀어봐, 카톡 해봐, 이쪽에서.
할 수 있지. 이쪽에도 할 수 있지.
아니, 이쪽에서 카톡 해보라고, 음악 틀어놓고.
이쪽에서 카톡 했다니까, 방금 전에 이쪽에 음악이 나오고.
아니, 그러니까, 이쪽 꺼놓고 이쪽에 카톡 해보라고.
아씨. 아, 진짜 좀 짱난다.
요 카톡 해보라고, 여기서. 되잖아.
그래.
그, 이거를, 이거를 지금 사용하는 좋은 점, 뭐, 느낌, 불편한 거, 이런 걸 얘기해야지 사람들이 원하지.
아,
그 뭐, 헛소리 하노.
어, 사실 저는 이거를, 이게 이제 휴대폰을 지금 오월 달까지인가 샀을 때 이걸 주거든.
그 프리로 주잖아.
어, 근데 이거를 굳이 돈 주고 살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렇게 얘기하면 엘지 측에서 지랄하지 않겠나?
<laughs> 아니, 왜?
<laughs>
아니, 나는 내가 이거를 기능을 잘 사용할 줄 모르니까 굳이 돈 주고 사지 않겠다는 거지.
응.
그냥 공짜기 때문에 케이스 대용으로 쓰는 건데, 어, 일단은 좀 떠, 무겁고, 무게가.
아, 응. 얼마나 무거워?
약간 전자사전 든 느낌? 어, 그렇고, 이제,
어.